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말씀 에스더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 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쓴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clears throat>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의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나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굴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굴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에스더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우리 삶 가운데서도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주님의 능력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우리는 에스더의 믿음의 결단한 모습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유대 민족의 그 위협 앞에 그가 왕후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그 일을 위험을 무릅쓰고 하게 되는 그러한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함께 자기를 위해서 중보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자기도 금식하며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제삼 일째 실제적으로 이 에스더가 자기가 결단한 대로 실행에 옮깁니다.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제삼 일에 이제 기도가 끝나고 이제 드디어 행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에스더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몇 가지 점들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기도한 대로 우리 삶의 자리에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문을 새롭게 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에스더가 왕을 못 본 지가 삼십 일이나 지났습니다. 심지어는 에스더는 삼십 일이나 지났기 때문에 자기가 혹시 왕 앞에 가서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자기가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반전이 일어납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왕후 에스더가 뜰에 쓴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왕이 지금 에스더를 삼십 일 만에 보는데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금규를 그에게 내어밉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그냥 에스더가 평상시에 그냥 일이 있어서 들어갔다면 이것은 그냥 이 왕의 마음이 아, 그날따라 뭔가 좋았구나, 에스더가 뭔가 사랑스러웠구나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겉으로 드러난 이 행동, 겉으로 드러난 이 모습 이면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에스더는 지금 삼 일을 기도하고 <clears throat> 왕에게 나아가서 왕의 은혜를 입기를 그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을 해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응답을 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길로 인도하시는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더 생생하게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더욱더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기도하지 않고 어떤 일이 되어졌을 때 우리가 흔히 착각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잘해서, 환경이 좋아서, 때로는 운이 좋아서. 그런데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구나. 오늘 이 왕의 마음이 에스더를 향해서 그 사랑의 마음이 완전히 차올라왔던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입니다. 왕에게 은혜를 입히신 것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기도할 때도 중요하지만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도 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분명하게 확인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자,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그런데 왕이 이 에스더의 모습이 사랑스러운데 어떤 의미에서 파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얼마나 사랑스러웠던지 에스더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아니, 얼마나 사랑스러웠으면, 얼마나 그 마음속에 감동이 있었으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용적인 표현인데 에스더가 구하는 그 어떤 것이라도 왕이 다 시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단지 왕에게 가서 그냥 왕이 어, 왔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또 에스더가 자기가 먼저 요청을 해야 될 터인데 왕이 먼저 에스더의 요청이 무엇인지, 에스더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물었다라고 하는 것, 얼마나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에스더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지금 에스더는 자기가 요청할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더가 이 왕의 제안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지 않습니다. 바로 해야 될 터인데, 근데 여기에 이 에스더의 지혜로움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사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지금 이 에스더의 지혜로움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할 때 사실 이런 시나리오를 에스더가 상상했겠나, 이것은 우리가 추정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도하실 때 이 에스더에게 지혜의 마음을 주셔서 문제를 풀어갈 때 급하게 풀어가지 않고 지혜롭게 신중하게 상황에 맞게 풀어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며 나갈 때 때로 우리의 조급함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지혜로움 가운데 그 일을 행해야 합니다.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굴어나갈 때 우리의 생각대로 임의로 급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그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에스더가 그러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왕이 하만과 함께 잔치 자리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이 잔치 자리에서 또 왕이 에스더에게 묻습니다. 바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지금 왕의 마음이 지금 더 안달이 난 거예요. 사실은 상황적으로는 에스더의 마음이 더 안달이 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상황을 완전히 바꾸어 주신 거예요. 왕이 지금 에스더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가 무엇을 요청하기만 하면 내가 즉각적으로 시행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이때도 조급하게 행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신중하게 행합니다. 바로 그 내용이 우리 팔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왕에게 다시 한번 잔치 자리에 하만과 함께 더 오도록 요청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오면 그때 비로소 자신의 요청을 얘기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여기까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실 것을 이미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에스더의 용기, 에스더의 지혜, 그리고 에스더가 이 문제를 풀어가는 것, 사실 이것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실 때 그 문을 열어주심 가운데서 지혜롭게 행하고 신중하게 행하고 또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가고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입은 자의 귀한 모습입니다. 오늘 상대적으로 그러면 이 하만은 어떠한 사람인가? 우리 하만의 모습을 한번 짧게 살펴보십시다. 우리 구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하만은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이죠. 그리고 마음이 패역하고 교만한 사람입니다. 근데 하만은 지금 마음이 너무너무 기뻐서 나옵니다. 왜 기뻐서 나옵니까? 오늘 우리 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아내와 친구들에게 지금 자기 상황을 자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상황이 전개되는 것을 전지적 시점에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하만의 이 모습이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자기가 지금 곧 어떤 일을 당할지도 모르고 그저 지금 이 하만은 마치 에스더가 자기를 함께 초청한 것이 큰 영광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의 내용을 한번 들어보십시다. 십일 절에 보면 자기의 큰 영광, 자녀가 많은 것, 그리고 왕이 자기를 그 모든 신하들보다 높인 것, 무엇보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에스더가 잔치 자리에 왕과 하만을 초청한 것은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만은 그 똑같은 사건을 가지고 전혀 다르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자아도취에 빠졌습니다. 자신의 영광만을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미련한 사람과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날마다 겸손하게 바라보며 걸어가는 사람들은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 하만은 당장 다음 잔치 자리에 가서 에스더의 입에서 그 나올 말이 어떤 말인지 상상도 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만큼 그의 마음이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고 미련했고 교만했고 패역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 영적인 민감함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영적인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이 하만은 전혀 다르게 해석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뿐만 아닙니다. 오늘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만이 얘기합니다. 자기가 이렇게 큰 은혜를 그리고 왕에게 은혜를 입고 있는데 자기 눈에 가시와 같은 한 사람이 있다. 바로 모르드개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그랬더니 그의, 세, 그의 아내와 그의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왕에게 청해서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도록 하소서. 그래야지 이 하만의 마음이 풀릴 것 같으니까 얘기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내일, 내일 모레 여러분 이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시겠지만 모르드개를 달기 위해서 세운 이 나무에 누가 달립니까? 하만이 달립니다. 아이러니한 일이죠. 바로 한 치 앞도 지금 내다볼 수 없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에스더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영적인 눈을 날마다 띄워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겉으로 드러나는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오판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입히실 때 그 은혜 입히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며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우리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날마다 우리 마음이 완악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또한 뿐만 아니라 오늘 에스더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을 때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상황에 맞게 신중하게 그 일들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것에 우리가 놀랍게 우리 인생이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믿음의 은혜 고백을 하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온 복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 에스더의 모습을 통해 또 하만의 대비되는 모습을 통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주님께서 섬세하게 인도하고 계시는 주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에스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그의 믿음의 결단, 죽으면 죽으리라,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상황을 반전시켜 주셔서 이제 에스더의 그 요청을 왕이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묵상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기대하는 마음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과정 속에 우리가 그 일 속에 지혜롭게 그 일들을 적절하게 잘 대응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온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날마다 우리의 마음이 영적으로 무뎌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문제들, 그 문제들 이면 속에 그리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로 인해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용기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한 분 한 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그 연약한 부위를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생업의 터전 가운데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형통케 하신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의 터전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한 주님의 뜻을 물으며 그 가운데 지혜롭게 이 하루를 걸어가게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